저걸 다 예상했단 말인가? 아, 새! <laughs> 화살이 아니고 새였어. <laughs> 어, 이제 빡친다, 빡친다. <laughs> 아, 저래서 빡치는군. <laughs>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laughs> 저래서 빡치는군. 확실히 말하네. 확실히 말했어. 도망가야 되지 않나? 여기 저장해야지. 도망가, 도망가 쫓아오잖아. 막 헐프가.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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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허! 아이씨 <웃음> 어, 여기 뭐 누르는 게 있는데? 그래 그래, 뭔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저걸로 뭘 하라고? 이걸로 뭘 하라고? 뭐 하라고 이걸 알려줬을 텐데. 미야미야미야 어... 토르나 위도우로 일렉트리칼 패널을스 표시가 떠야 되는데 안 뜨네 아 이거 토르로만 할수 있네 예로는 못해요. 토로로만할수 있어. 매달리면 돼? 안 되는데. 아, 이렇게 매달리라고? 이렇게 매달려줘. 그냥 먹는 거잖아! <laughs> 그냥 먹는 거야. 아 정말 <놀람> 토르 발만 때린다. <laughs> 발만 때려, 발만 <laughs> 때린 것만 또 때리기. <laughs> 생선이라니, 아, 안 돼. 그막 치가 아니야. 어, 성공적인 생선이었어. 다 들어왔네. 포크햄 h a t s s u p p o 버 네. 저거 어떻게 잡지 저거? 뭘 어. 어떻게 잡아야 되나 저거? 다섯 명, 5명. 다섯 명만 죽이면 된다. 이거지, 오케이, 아이, 저 피했어, 저. 뭘쏴 여기다가 아... 이건가? 문을 다 열어버리는 건가? 저 어떻게 이제 어떻게 맞춰 아 세이브 되나 이거 뽕 또 일곱마리 잡아야 돼. 아이고. 야, 퓨리 엄청 세네. 어, 아, 원샷인데? 애들? 뭘 뿌리는 거야? 아이씨. 이번에 아홉 마리야. 오, 합체기도 있었네? 지금 스텔스 상태잖아. 애들이 못 봐. 뭐지 나와 아 있지 내가 죽다니 아또 죽다니 바나나를 던지네 <laughs> 엔진이 나갔대 하나가 한명 남았... 남았는데. 야한대 어, 남았는데. 이이크로미이크로이잖아이쪽에서 아, 오네 이들이 올라와서. 그래 라 뿌려 라 뿌려 라 불을 라라는얘라죠아라울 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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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뭔데 아이 같은 그림 맞추는 거야? 가지가지 한다 아주 사천성하고 있는 애야. 아니, 진짜게 저거를 내리게 해주지. 왜? <laughs> 나와, 나와. 이거 당기는 거 아니야? 아, 이쪽에 하나 더 해야 되나 보다. 동시에 당기는 건것 같아. 아 스위치가 하나가 아닌 거죠. 아, 이거 왜못 가? 어딨나요, 하나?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이거 같은데? 아, 빨리 불 끄고. 얼른 막아줘요. 큐리. 또 그림 찾기야? 아이씨. 봐. 스위치 두 개지. 동시에는 안 해도 되네. 다행히. 걸렸어. 빵. 오케이. 쇼트 이보 아직도 싸워? 아, 회장님, <laughs> 원래 저 사람이 아닌데, 회장님, 여기 출동하셨어요. 얘는 이제 떨어지고. Go, 비거바. 어왜 사이즈가 안 나오지? 세. 네 자이 누구로 해야돼 아 얘로 해야되네? 안돼 잠깐 여기 내려서 달고 비겨 아 비... 됐어요 조립할 거 없나? 없는데 어디로 갑니까 뭘할수 있을까 내가. 아, 불을 꺼 보자. 아이. 존나 멋있게불 끄고 왜? s <laughs> 나 조립, 조립, 조립. 뭔가 해냈어. 오케이, 이제 캡틴 아메리카 내려올 수 있고. 어, 캡틴 아메리카가 내려와야 돼. 여기서 방패를 던져! 오케이. 이거 못 깨, 못 깨. 아이언맨으로 깨야 돼. 6, 0, 아, 그 여기 와서 난리 치네. 아, 이. 우리 됐어 이제 캡틴하면 걸거수 있고 내가 올라가마 아니 쟤는 왜 죽어 넌왜 죽어 쟤는 왜 매달려있어

자, 어디가 열리나요? 저기걸리네 오케이 근데 얘가 돌려야 되지 않나? 오케이, 네. HDTV2님 서포터 고맙습니다 저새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어, 왔다, 브라더 탐해요. <laughs> 아이, 바보. 합도그에 당하다니. 여기서 정신 차리지? 정신 차렸네. Humans think us immortal. Should we test that? Move away, please. Ah, like what do you 안돼. You want to find out? No! Ah. 리고 살았어 <laughs> 팬티가 하트 팬티야 <laughs> 하트 팬티 야, 아직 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음. 아, 네. 아, 네. 아, 네. 아, 아, 네. 아, 네. 아, 네. 아, 축방이라니, <laughs> 아, 이제 그 카드 이용해 먹잖아. 피 묻은 카드, 카드 들고 와 가지고 내가 죽으면서까지 이렇게 했다. 저 카드 갖고 왔어. <laughs> 사인 안 해줘 가지고. There was an idea. Stark knows this. 싸우기 위한 동기부여를 해주는 거지. The idea was to bring together a group of remarkable people see if they could become o m e h 아 그래. 여기서 일어나지. 여기도 회장님 계시네. 바지 입으시고. i n heroes. I'm not marching a furious fife. Neither am I. Right now, we got to put that behind us and get this done. Now, Loki needs a power source. If we can put together a living bit first, he wants to beat us, he wants to be seen doing it. He wants an audience. This is this is opening night, and Loki, he's a full-tailed diva. He wants flowers, he wants parades, he wants a monument built to the skies with his name plastered. 바로 끝부분이네? 스타크 타워 죽은 척 하고 막 역시 <laughs> 기계는 때려야 돼나 <laughs> 이제 그건가? 마지막하로 <laughs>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게 이게 더그 거지 끝이 아니니까. 일타이 끝이지 이게. 빨리 가야지. Time to go. Time to go. I can. 자, 어, 겁나 빨라. 씨. 이건가? 커스텀 A? 커스텀 B. 이건 뭐죠? 커스텀 E. 응, 어? 뭐야? 이게 뭐예요? 어, 뭐야, 이거 안 해. 나갈래. 그냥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어디로 가면 돼요? 여기, 여기요? 기계도 바꿀 수 있을지 모르겠네. 시다 <laughs> 출동 출동. 코코아이 정신 돌아갔고요. 얘도 아, 얘는 날을질 못해서 늦게 가야 돼. 드디다 부쉈어 이 여기네 비행기 한대 타고 가지 않나? 캘리패드에서 아, 여기 있네. 갑시다. 이게 원 최종 미션이지. 콜슨. 노. No. 내가 알던 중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어 콜슨 복수하겠어 어벤져스들이 네 복수를 해줄거야 콜슨 허? 어? 혼잣말 하다가 갑자기 미션 브리핑 하고 있다 이게 원의 마지막이겠지? Sir, I've turned off the arc reactor. Arc reactor. This is already self sustaining. The barrier is pure energy. It's unbreachable. So, the Pure energy. So, the Mark 7 is not ready for deployment, then skip the spinning rims We're on the clock. Oh, well. So, 아, 옷 바꿔 입을려고 아니네 여기서 옷 벗지 않나? 나는 군대가 있고 우리는 가오가 있어 안 통해 <웃음> <웃음> 서비스. 아. 어, 똑같아. 오. 온다. Yeah. <laughs>